에, 목요일날 병원 치료받고 지금 집사람이랑 저기 한의원, 한의원 치료 좀 받고 일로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이고요. 제가 생일입니다. 생일. 김 빠진 날이에요. 요즘 세상에 하도 아픈 사람이 많고 그래가지고 생일은 어저께 간단히 집사람이랑 저기 무덤순대 먹었고요. 오늘은 그냥 집에서 치료받고 병원 치료받고 병원 치료받고 그냥 집에서 집에서 이제 조촐하게 그냥 미역국이나 끓여서 먹었어요. 이거 먹고 날, 날씨는 좋은데 뭐 어저께, 어저께 헬스장 갔다 오고 뭐 했으니까 뭐 오늘 특별히 뭐 준비한 이벤트는 없습니다. 특별히 뭐 생일날 뭐 저기 한 기억이 없어요. 교통약자라 뭐 어디 계속 투병생활 하다 보니까 집에서 거의 다 생일을 생일날 다 거의 집에서 그냥 조촐하게 그냥 그렇게 보내는 게 좋-, 그렇게 보냈어요. 여기서 신호가 걸렸는데 영상을 접고 가겠습니다.